공부에 대해서 세상이 우리한테 거짓말을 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거짓말이 하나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눈치채셨을 거예요. 열심히 하는 사람이 공부를 잘한다. 근데 이렇게는 얘기 안 해도 거꾸로는 다 얘기해요. 공부를 잘하는 애한테 우리는 걔는 성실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. 진짜 열심히 하면 잘해요? 사실 그건 우리가 줄 세우기에 너무 익숙한 사회라서 가스라이팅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가스라이팅에 속지 마시고, 저는 여러분이 그냥 열심히 해야지, 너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 아, 열심히 해야 돼요. 그렇게 머물지 마시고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애들하고 나의 차이는 뭐냐, 내가 열심히 하면 정말 쟤처럼 생각할 수 있느냐, 쟤와 나는 뭐가 다르냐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결국은 내가 생각하는 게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뀌지 않잖아요. 공부를 잘할 수 없다는 거예요. 네가 공부를 못하는 거는 네가 열심히 안 해서 그러는 거야. 내 잘못이 아닌데 내 잘못을 여기게 만드는 거. 그런데 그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. 그냥 아, 내가 공부를 못하는 거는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렇구나, 이게 아니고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비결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우리한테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. 그러니까 그걸 우리 어떻게 된다? 스스로 찾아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